64 지방선거 특집으로 꾸며지고 있는 NSP통신 안정은이 만난 사람. 오늘은 부산시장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민주당 김영춘 전 의원을 만나 부산 발전에 대한 포부와 삶에 대한 진솔한 얘기들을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부산시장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왜 부산시장이 되려고 하십니까?
아직 출마 선언은 채 안 한 상태인데요. 저 나름대로 준비를 조금 더 갖출 필요가 있어서 좀 미루고 있습니다. 부산시장이 지금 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형극의 길로 가는 선택이라고 봅니다. 그만큼 지금 부산이 전국 지방도시 중에서도 가장 처참하게 몰락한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성장과 발전의 동력은 거의 죽었고 젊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외지로 떠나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네.
이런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번성하는 도시였던 부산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자 하는 것이 제가 부산에서 시장선거에 도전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시장이 되신다면 부산을 이제 일으켜 세울 그 자신이 있으신 거예요?
예, 그걸 찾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 작년 1년 전부터 부산의 현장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전문가들의 진단과 해답을 듣고 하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내가 부산시장에 도전해서 부산 부활의 횃불을 들 수 있겠다. 그런 확신이 들어서 이제 출마를 해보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새누리당과 겨뤄서 승리할 민주당의 그 무기는 뭐라고 <laughs> 볼 수 있을까요?
마치 부산 시민들은 새누리당 아니면은 부산이 발전 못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건 그야말로 잘못된 착각이죠.
네. 네. 그렇죠.
지금까지 20년 동안의 새누리당이 부산을 시장, 국회의원, 구청장, 시의원 모두 독점을 하다시피 해왔지 않습니까? 그 결과가 발전이었습니까? 저는 반대로 다른 지방도시보다 더 침체하고 몰락해오고 있는 그런 부산을 만들었단 말이죠. 이런 부산에 대한 성적표를, 새누리당의 성적표를 우리 시민들께서 제대로 선택해 주시도록 저희 민주당에서 제대로 선거를 치르고 저 김영춘이라는 대안을, 부산을 개혁할 수 있는 시장으로 세우는 노력에 성공한다면 저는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니까 출마 유력 후보들 중에서 좀 지지율이 다소 낮은 게 사실이잖아요.
낮죠. 많이 낮죠, 지금.
그렇다면은 그걸 극복을 해야 되는데 뭐 극복할 대안이 있는 건지, 그리고 본인만의 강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걸 들 수가 있을까요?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여전히 제가 부산에서만큼은 정치 신인이구나 그런 자각을 했습니다.
네.
우선은 저라는 사람을 모르는 시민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를 알아도 저 사람은 서울에서 국회의원 한 사람이니까 서울 사람이겠거니 민주당이 급하니까 부산으로 낙하산 공천하듯이 그냥 연고도 없는 사람을 공천해서 선거에 출마시키겠거니 그렇게 생각하는 시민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네. 많죠.
저를 아는 분조차도. 제가 부산에서 태어나고 초중고등학교를 다 졸업을 하고 그런 그야말로 부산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나서는 아, 그러면 내가 마음을 바꿔보겠다 이런 분들 참 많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지금 3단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주어진 숙제가. 첫 번째는 민주당 안에서 이제 후보가 되는 건데요.
뭔가요? 네. 네.
민주당조차도 이제 제가 어떤 면에서는 비주류인 셈이죠. 부산에서도.
네.
부산 민주당이 부산 안에서도 큰 세력이 아닙니다만은 그 소수파의 민주당 안에서도 저는 이른바 옛날 기준으로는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없어졌습니다만은 옛날 기준으로는 무슨 친노니 또 뭐 친문이니 이런 그룹을 볼 때는 저는 그 다른 편에 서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 소수인 셈이고, 그러나 그 점은 이제는 좀 많이 극복이 되고 있긴 합니다만 그걸 극복하는 노력, 그래서 민주당 안에서 조차 기존에 일해오던 부산에서 같이 고생해왔던 그런 분들 틈바구니에서 제가 인정받고 지지를 받아야 되는 그런 숙제가 첫 단계고요. 그걸 이제 돌파하고 나면 2단계로 오거돈 전 장관 또 안철수 신당 등과
네.
그분들이 야권으로 자리를 매긴다면 야권 후보 단일화를 해야 되는 2회전이 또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한 단계 한 단계를 이제 타고 넘어가면서 작은 바람이 이제 태풍이 되는 그런 원리로 한 단계 한 단계 키를 키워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그렇게 한 선택 중에 가장 잘한 선택과 후회되는 선택이 있다면요?
열린우리당을 만든 거라고 할까요? 물론 이제 그 끝은 안 좋았습니다만 열린우리당을 만들어서 다들 안 된다고 했던 그 정당을 성공시킨 셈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민주개혁 세력이 국회 원내 과반수 의석을 만들어냈던 그런 그 경험이 저로서는 제 인생에서 가장 보람된 기억이고 그래서 지금으로서도 가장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회되는 선택이 있다면요?
후회되는 선택. 제가 2008년도 2007년 대선에서 문국현 후보를 지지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제가 그때 문국현 후보를 대선에서 지지했던 이유는 사람 중심 경제를 건설하자, 사람이 희망의 세상을 만들자고 하는 그 메시지를 광야의 복음처럼 널리 국민들 가슴속에 좀 전파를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사명감에서 지지선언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제 애초의 생각은 문국현 후보하고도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개인으로 자원봉사자로서 문국현 후보를 지지하겠습니다라고 했어요. 그분이 만들었던 창조한국당에는 입당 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서로 그 양해하에 지지선언을 했던 건데, 나중에는 그 창조한국당이 국회의원 하나도 없는 그야말로 군소정당이었으니까, 제가 그때 당시 국회의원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지지자들이나 당원들이 대선을 치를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 제발 좀 당에 입당을 해서 선거 지휘를 해주고 좀 도와달라. 그 요청을 계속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기왕에 도와주기로 한 일이니 그럼 창조한국당 입당해서 도와주자 하고 도왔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지금도 생각을 합니다.
남은 정치 인생은 부산에서 마무리를 하실 건지 아니면 또 다시 중앙으로 갈 계획이 있으신 건지 궁금합니다.
부산에서 끝낼 겁니다. 제가 3년 전에 돌아올 때 부산의 현실 자체도 녹록하지 않고 또 부산에서 민주당으로서 선거에 당선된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적어도 10년은 농사를 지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네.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도 한번 출마해서 되기는 쉽지 않을 테니 적어도 두 번의 도전, 그러니까 한 5년 정도는 걸려야 당선이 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부산을 바꾸는 게 부산의 분위기를 일신하고 개혁해야 부산이 살아날 수 있으니 그런 일을 도모하려 그러면 적어도 10년의 세월은 걸릴 거다.
네. 네.
그런 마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제 정치 인생을 마무리 짓는다. 아주 좋은 결실을 맺어서 유종의 미를 거두겠다고 하는 게 제 정치 인생의 마지막 설계입니다.